바라숨 정원. 안녕하세요. 귀농한별입니다. 3월달 바라숨 정원의 모습입니다. 처음 밭 모습입니다. 덤불 제거를 위해서 포크레인 작업을 한번 했습니다. 포크레인 작업을 하다 보니 밭 경계에 야생 들국화가 자라고 있었어요. 야생 들국화 줄기를 분리해주는 모습입니다. 뿌리가 엉켜 있어서 작은 단위로 분리해 주었어요. 갈퀴로 수평을 맞춰주고 심을 자리도 만들어 주었습니다. 3일 뒤의 모습입니다. 들국화 뿌리가 잘 활착된 것 같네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